전남일보가 주최 주관을 하고 우리 장성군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오늘 여러분 뵀는데 이런 자리 흔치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 김한종 장성군수님도 자리하셨다고 하는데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도 조금, 조금 전에 이유 그 대사님들이 오셔서 어, 백양사에서 어, 정관스님 뵙고 싶어서 오셨다고 해서 같이 자리를 하다가 또 오정에 우리 유명한 분이시죠. 우리 장성호 또 인연이 많으시고 또 특히 우리 임권택 감독 장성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임권택 감독님하고도 많은 인연이 있으시고 그리고 우리 아카데미하고도 인연이 있어서 장성을 찾아주셨는데 옆에서 보니까 진짜 아름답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는 세계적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죠. 필암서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우리 자긍심이 있고 그러는데 또 오늘 세계문화유산인 아리랑을 우리 장성에서 또 이렇게 열리게 돼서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삼 대 아리랑 이런 걸 해서 하고 이걸로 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 해서 통합하고 또 그런 힘으로 국가가 더 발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는 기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해서 우리 장성 국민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아리랑 국민대통합 이제 오늘 첫 번째 무대를 소개 올립니다. 이 팀은 나르샤 이날치라는 팀명을 갖고 있어요. 이날치님은 조선 팔명창 중에 한 분이신데 이분은 줄타기에도 명인이셨다고 합니다. 이분의 줄타기를 잘 복원해서 전라남도의 콘텐츠로 개발하기 위해서 참 많은 교육과 개발을 하고 있는 그 팀인데 이 줄을 보면 높이가 사뭇 좀 다르지요. 낮아요. 낮다는 건 어린 친구가 얼음산이가 됩니다. 얼음 위를 걷듯이 위험하게 줄을 탄다고 해서 얼음산이라고 하는데 아, 이지성, 김하진 이 두 얼음산이가 바라본 줄 위에서 바라본 세상은 어떨지 우리 열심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줄타기 아리랑입니다.
얼씨구 산 좋고 물 맑고 인심 좋은 장성 땅에서 줄강대와 어리광대가 줄판을 한번 벌려보려고 하는디.
멀긴 멀다. 앞으로는 어찌 어찌해서 간다고 해. 응. 아, 뒤에는 눈도 코도 없이 어떻게 간단 말인가. 아, 여러분들 진짜 한.
예, 좋으시죠? 예, 제가 나오는 게 참 싫으시죠? 그러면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분들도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예정된 시간도 있고 또 뒤에 분한테 미안할까봐 그냥 가는 거예요. 오늘 얼마나 아쉬울까요? 그치요? 자, 그 아쉬움을 다음 무대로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전문예술단체 풍물천지가 준비한 이, 이번 무대는 제목이 뭐냐면 빗속의 아리랑이에요. 사실 아리랑이란 그 이름 안에는 우리가 참 많은 뜻을 품고 있잖아요. 방금 만나셨던 팔도의 지역의 그 특성을 살린 아리랑도 있지만 아리랑 안에는 참 많은 이야기들 담고 있는데 노래만 한다고 해서 아리랑이 전해지는 건 아니죠. 때로는 춤으로도 때로는 악기 연주로도 아리랑은 소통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이, 이 팀들이 지금 설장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빗속의 아리랑 과연 소나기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한테 다가올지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빗속의 아리랑을 보면서 정말 소나기가 내리는 것, 지금 우레와 같은 이 설장구 소리가 무엇을 의미하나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바로 대통합이더라고요. 하나된 마음이 아니라면 이 어려운 가락이 척척 맞을 리가 없잖아요. 누군가의 욕심으로 앞서도 안 되고 누군가의 게으름으로 처져서도 안 되는 하나된 마음이 만들어낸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빛고을 무등 가야금 연주단이 선보일 가야금 연주를 좀 보여드릴 건데, 그냥 가야금이 아니라 외국의 곡을 우리의 가야금에 얹습니다. 파헬벨의 캐논이라는 곡을 아마 제목은 잘 모르시겠지만 들어보시면 아, 나 이 곡 아는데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 곡을 캐논 삼중주로 연주하는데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팝핀 춤과 함께 선보일 겁니다. 최장군 강수빈의 팝핀과 더불어서 만날 캐논 삼중주, 이제 무대가 거의 준비가 됐는데요. 여러분 방금 좋으셔서 주셨던 그 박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 번만 주세요. 그 큰 박수요. 어, 세상에. 아니 근데 내 몸의 주인공은 바로 난데 같은 몸인데 이게 서로 다를까요? 그치요? 어머님 막 관절 걱정되셨죠? 이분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으면 마디마디가 따로 놀까요? 예, 여튼 그 노력이 우리들의 마음을 아주 따뜻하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빛고을 모든 가야금 연주단의 연주가 서양곡인데도 마치 우리 곡인 양 아주 물 흐르듯이 기가 막힌 연주지요? 연주와 더불어서 춤으로 표현된 무대를 만나셨습니다. 자, 다음은 전통 타악 연고의 두드리가 연주하는 북의 아리랑입니다. 우리 악기 가운데 심장 소리를 닮은 악기가 북이거든요. 쿵쿵쿵 하면서 전시 때는 시작과 끝을 알리는 신호로도 사용을 했고요. 우리의 마음에 항상 터져가는 심장을 마치 되살리는 것 같은 그 북소리를 들으면 왠지 힘이 나는 것 같은데요. 두드리가 연주하는 북의 아리랑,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